자, 17페이지에 문제 6번. 자, 다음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를 각각 구하시오. 어떻게 하면 돼요? 그치, 그냥 나누면 되죠. 그럼 자, 1번에 먼저 해봅시다. 1번. 1번은 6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5를 나누자. 누구로? 여기 있는 x 더하기 3으로 나누자. 이 말이죠. 그럼 자, 우리 첫 번째 어떻게 한다? 우리가 다 했지만은 한 번 더 상기를 해보면 주어진 나누는 식의 요 최고차 x와 여기 있는 6x제곱을 같게 하면 되죠. 그러면 x에 뭘 곱하면 6x제곱이 돼요. 숫자는 6이 부족하고 x는 한 번 더 곱해주면 되니까 6x를 여기다 곱하면 되죠. 그러면 곱하면 6x제곱, 그 다음에 3이랑 6x도 곱한 식을 쓰면은 18에 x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나눗셈 하는 거 똑같이 위에 식에다가 밑에 식을 빼면 되죠. 빼면은 6x제곱은 소거되고 7x에서 18x 빼면 마이너스 11x, 그 다음에 플러스 5.